안녕하세요. 한국미술진흥원 카파미술관에서 오늘은 전통민화 명장 백연 김정효 명장님을 모시고 인터뷰를 진행하겠습니다. 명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우선 전통민화 작업을 하시게 된 계기와 명장님의 작품 세계에 대한 설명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민화를 하면서 창작도 현대에 지금 이제 이 대중들이 현대의 창작을 참 좋아하는데 저는 전통을 이어가고 싶은 마음에 처음부터 지금까지도 전통을 좀 많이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하면서 그래도 현대적인 창작도 작품을 해야 된다는 생각에 하기는 하는데 그래도 전통을 옛 것을 좀 이렇게 이어간다는 그런 생각으로 많이 전통으로 많이 작품을 활동하고 있어요.
아, 알겠습니다.
네.
명장님께서 방금 전통, 민화, 옛것 이런 단어들을 몇 번 쓰셨는데요.
네.
명장님께 민화란 어떤 의미신지 또 한번 설명 말씀 부탁드립니다.
민화는 옛날에 우리 조선시대에 우리 민중들이 그냥 생활하면서 그냥 이렇게 그렸던 그 생활의 이 기쁨과 염원과 그리고 이 좋은 의미로 가진 그런 작품이 민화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네, 알겠습니다. 명장님의 작품들을 보면 아주 정교한 묘사, 또 아주 차분하고 중후한 색상이 저는 개인적으로 특별히 와닿는데요.
네.
작품 제작하실 때 특별히 좀 힘드시거나 어려운 점이 있다면 어떤 점들이 있을까요?
힘든 점은 거의 없고요. 제가 좋아하는 걸 하다 보니까 너무너무 이렇게 성취감을 느끼고 힘든다는 생각은 거의 없고요. 이런 작품을 하면서 이게 얼마나 대중들에게 많이 알려질 수 있을까 이런 생각, 그런 생각이 조금은 힘든 것 같아요. 작품 활동할 때의 힘든 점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그리고 또 개인적인 질문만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네네.
저는 작가님께서 그 전에 그리셨던 십장생 중에서 여러 소재 있잖아요.
네. 네.
해, 산, 물, 돌, 소나무, 구름, 거북, 학, 사슴, 불로초.
네.
이 중에 혹시 특별히 더 어렵게 느껴지는 소재가 있으시다던가 또는 반대로 더 애착이 가는 소재가 있으실까요?
십장생은 그리면서도 장수를 뜻하는 작품이기 때문에 더 다른 작품들보다도 더 깊이가 있는 것 같고요. 어렵다라고 생각하는 건 거의 없고요.
아, 네.
그냥 하면서 이렇게 좀 많은 이 장수를 뜻하는 이 모든 분들이 그러잖아요. 행복 속에 장수도 많이 장수가 중요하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제가 아끼는 작품 중에 십장생을 좀 아끼는 편이라고 생각해요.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럼 명장님, 이번에 출품하신 작품들에 대한 설명 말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작품에는요, 책가도, 담채 책가도라고 제가 늘 말을 하는 담채 책가도에 호랑이와 거북이가 들어가 있고요. 장수를 뜻하는 그런 뜻으로 지닌 그런 작품이에요. 장생도는요, 행복하게 오래 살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거북, 학, 사슴, 해, 구름, 산, 물, 대나무, 소나무, 불로초 등 10가지를 뜻하는데 이 작품은 창작 작품이기도 하고요. 제가 오래 살고 싶은 그런 마음으로 가지고 그린 창작 작품의 장생도 작품이에요. 그 다음에 작품은요, 1월 오봉도인데요. 해와 달, 그리고 다섯 봉우리, 소나무, 물을 좌우대칭해서 그린 그림으로 조선 왕실 병풍으로 왕의 권위와 왕조의 영숙을 기원하는 그림으로 이 작품은 다른 분들에 비해 저는 그 바탕을 호분 작업을 해서 그 위에다 작품을 표현한 작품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에 청룡도. 청룡도는요, 정월 초 궁궐이나 관청의 대문 등에 귀신을 물리치기 위해 붙였던 것으로 용 꿈꾸세요 하듯이 좋은 의미로 염원하는 그림이기도 해요. 그 다음 작품은 김영절지도. 김영절지도는요, 고동기, 도자기와 꽃, 과일, 문방구 자유롭게 배치해 그린 조선 말기 정물화로 부귀영화, 장수, 다산, 길상을 의미하는 그림으로 상징하고 있어요. 그리고 책가도. 책가도는 책장을 중심으로 책, 문방구, 도자기, 청동기, 향로 등 다양한 물품을 진열한 그림을 그린 조선 후기 회화 양식으로 선비들이 서재에 장식한 그림이에요. 그래서 이 작품이 제가 다른 사람이 표현하지 못한 고상하고 이 다운된 그런 작품으로 제가 이렇게 준비한 작품이에요.
명장님의 그럼 앞으로의 작품 활동 계획에 대해서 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제가 지금까지 걸어오면서 거의 30여 년을 민화를 그리면서 많이 아직도 많이 알아야 된다는, 많이 좀 또 공부를 많이 해야 된다는, 그리고 많이 알리기 위해서 노력해야 된다는 그런 생각으로 처음에 시작했던 그 부푼 마음과 지금도 오히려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더욱 더 무게가 무거워지는 것만큼 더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특별히 또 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요?
이렇게 훌륭한 명인, 국가 명인 명장님들만 계시는 이 문화발전위원회에 제가 이렇게 속할 수 있다는, 이 자리에 함께 할 수 있다는 걸 정말 영광으로 생각하고요. 너무 감사드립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한국미술진흥원 카파미술관에서 백연 김정효 명장님을 모시고 인터뷰 진행했습니다. 감사합니다.